예, 안녕하세요. 유성생명과학고등학교 설동식입니다. 어, 오늘은 교목 식재에 이어서 하는 어, 여러 가지 것들 중에서 수간 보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교목 식재만 단독으로 시험에 나오는 경우는 없고요. 교목 식재 후에 수간 보호 조치를 해라. 교목 식재 후에 삼각지주, 교목 식재 후에 사각지주, 교목 식재 후에 삼발이지주, 이런 식으로 교목 식재와 연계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교목 식재만 일단 한번 음, 보여줬습니다. 이제 거기에 의해서 교목 식재 후에 아, 수간 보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지난번에 이제 교목 식재를 한다고 해서 갖다 놓은 것들인데요. 어, 잘 심어놨습니다. 잘 심어놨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뒷마무리를 좀 더 하고 수간 보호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뿌리분이 보이거든요. 자, 이제 뿌리분이 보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 흙을 좀 보충을 해주고요. 저는 약간 올려 심기를 했습니다. 왜냐면 여기 이, 지금 있는 이 땅이 좀 진흙이라서 물 빠지면 안 좋아요. 그래서 약간 올려 심기를 했습니다. 물 빠지면 좋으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물집을 만들어야 되죠. 교목식재와 연계된 것이기 때문에 어, 지난번에 교목식재를 어, 조금 덜 끝낸 상태로 끝냈거든요. 그 물 주수기까지 하고 그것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어, 자, 요것은 이제 둘레를 이렇게 충분히 파주고, 그래서 이제 물을 졌을 경우에 물이 흘러가지 않도록 집을 지어줍니다. 그래서 물이 사는 집, 물집이죠. 이 교목 식재 후에 해야 되는 여러 가지 작업 중에서 이 수간 보호가 가장 간단합니다. 제일 어려운 건 사각지주고요. 그래서 만일 교목 식재하고 사각지주가 나왔다, 그럼 그게 합쳐서 한 개거든요. 그거 말고 한 개를 더 해야 되는 거예요. 시험 볼 때 두 개씩 나오니까. 아, 그러면 곡소리 나는 거죠. 작년엔가 임용고시 시험을 보는데 대구, 대구 뭐요? 대구, 옛날에 대구는 거 지금 마이스터 고등학교인가 바뀌었는데, 거기서 선생님을 뽑는데 거기에서 사각지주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나무도 이보다 훨씬 더 큰 나무, 그리고 땅도 훨씬 더 딱딱한 상태에서 사각지주를 해라 그랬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큰 나무 옮기고 땅 파고 곡괭이질까지 해서 했다고 고생했다고 들었습니다. 자, 지금 물집 만들기까지 해놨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 할 건 뭐냐면 수간보호입니다. 수간보호는 나무의 줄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새끼줄로 감아주고 진흙으로 발라주는 작업을 수간보호라고 하는데요. 이게 하는 이유는 단풍나무 이런 게 아니고 이거 아래서부터 감아줍니다. 그럴 리 없겠지만 이거 감으면서 사람이 빙글빙글 돌아가지는 않겠죠? 이렇게 손으로 돌리면 되는데, 그래서 한 손으로 돌돌돌 말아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데 <laughs> 이걸 사람이 빙글빙글 돌아가진 않겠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코미디가 돼버립니다, 이거. 아, 그래서 이걸 착착 밑으로 내려가면서 대체 그럼 얼마나 감아야 될까요? 아, 시험 볼 때는 지금 한 이 정도로 주어집니다. 할 줄 아느냐 라는 걸 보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근데 실제로 나무 키우는 데 있어서는 이걸 얼마만큼 감아야 되느냐? 아, 그거야 많이 감을수록 좋죠. 어디까지 감아야 되느냐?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여기까지는 감아줘야 됩니다. 근데 시험 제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거 감다 보면 시간 다 걸리니까 한 이 정도만 줍니다. 자, 마지막 뒤처리 할 때 어떻게 하느냐? 묶어줄 때 이렇게 살짝 끼워 가지고 당겨줍니다. 이런 식으로 묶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작업장 준비하면서 이 새끼줄을 좀 이거 저희는 이제 새끼줄 구하기 힘들어서 말을 준비했는데 이거 물에 적셔놔야 됩니다. 물에 적셔놓지 않고 바짝만 갖다 두면 그 다음에 진흙을 바를 때 진흙이 안 붙어요. 안 붙어요. 어. 그걸 생각해 줘서 준비하시는 분들 이거 분명히 물에다 좀 적셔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 붙으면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그렇게 되는 것이죠. 이건 이제 흙을 캐 가지고 발라줍니다. 잘 붙죠? 근데 이게 말라 있으면 이게 안 붙는단 말이에요. 아, 이렇게 이렇게 뚝뚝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하느라고 세월을 다 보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붙여줍니다. 이게 수간보호입니다. 그러면 이런 수간보호 조치를 왜 하느냐? 혹시 뭐 질문, 뭐 교목식재 이런 것들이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질문 같은 거 보통 잘 안 합니다만은 이거 왜 하죠? 라고 묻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소나무라는 전제하에 이게 수간보호에서 새끼줄 감아주는 이유는 어, 추운 지방에서 잘 견디지 못하는 나무가 새끼줄 감아주면 보온이 되죠. 우리가 몸에 상처 입었을 때 붕대 감는 것처럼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진흙까지 발라주진 않거든요. 진흙까지 발라주는 경우는 한 가지입니다. 소나무 좀이라는 벌레가 있습니다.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가을에 이렇게 어, 추우면 이 위에서 먹고 자라던 벌레들이 땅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기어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여기서 만나면은 여기가 땅인갑다 싶고 여기다가 이제 모여서 알도 까고 잠을 잔단 말이에요. 봄에 여기를 싹 걷어다가 태워버리면은 좋죠. 그런 목적을 하는 건데, 특히나 이걸 여기까지 쭉 하고 다 바른다고 했을 때 소나무 좀이 침투하지 못한다라고 해서 아, 이렇게 진흙까지 바르는 것은 어떤 병균이냐, 소나무 좀이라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아, 뭐 좀 떨어졌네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